여러분, 이제 추석이 삼 일 정도 남았습니다. 추석에 막걸리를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제사에는 청주와 같은 맑은 술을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합니다. 혹시 막걸리가 왜 막걸리라고 불리는지 아십니까? 이는 막 걸러서 처음 걸러서 먹는다라고 하여 막걸리라고 하는 건데요. 맞습니다. 이것은 정성과 성의와 전혀 무관한 것이죠. 또한 후손의 인생에 찌꺼기가 남는 찝찝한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열심히 정성을 다해 제사를 지냈는데도 조상복을 얻지 못하고 계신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추석에 어떤 음식들을 드시나요? 올 추석에는 이 음식을 꼭 드셔보도록 하세요. 반드시 추석 명절에 먹으면 조상님의 덕을 받아 큰 복과 재물을 가져다주는 최고의 음식이 있는데요. 반면에 누구나 다 제사상에 올리는 이것. 지금까지 실수로 이 음식을 올리고 있었다면 올해 추석 차례상에는 절대 올리지 마십시오. 물론 누구는 그런 형식과 격식을 다 따져가며 어떻게 사냐고 말씀도 하시겠지만 실제로 나에 대한 존중, 그리고 가족들에 대한 존중과 대우, 이런 것은 가족들의 행복과 번영을 만드는 최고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논문들에서 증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이 넘치는 가정, 존중과 대우가 넘치는 가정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디에서든 행복함과 부유함을 얻는다는 것은 원칙 중의 원칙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추석에 먹으면 좋은 음식과 제사상에 올리면 안 되는 음식, 그리고 추석이 되기 전 삼 일 동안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추석 명절에는 이것을 꼭 지키셔서 여러분의 가정의 번영의 기운과 행복의 기운을 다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추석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첫 번째는 식혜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식혜는 추석에 과식을 할 것을 우려하여 소화를 돕는 역할로 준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에게 이것이 소화제였습니다. 하지만 이 음식은 경도잡지라는 책에 보면 부정한 것을 막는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불행과 고난, 불필요한 구설이 없기를 기원하며 먹었던 음식이 바로 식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요즘은 식혜를 페트병에 담아서 팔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추석에 기름진 음식으로 인해 청량 음료를 많이 찾기도 하실 것입니다. 올해는 식혜를 사서 드시면서 청량 음료를 대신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추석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두 번째는 잡채입니다. 잡채는 다양한 음식을 섞어서 먹는다는 의미를 가진 음식으로 인복을 기원하는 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드시는 비빔밥이나 그 외에 섞어서 드시는 모든 음식들은 다 인복과 관계가 있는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으뜸 가는 것은 바로 잡채입니다. 하여 생일상에서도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잡채이지요. 그 외에 대접과 존중을 한다는 의미를 가진 날에 절대로 빠지지 않는 것이 잡채이기도 합니다. 추석 명절에는 잡채를 드시고 모든 인복을 다 얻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이 복이고 또 사람이 우인 것입니다. 추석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세 번째는 한과입니다. 한과는 존중과 대우를 나타내는 곳에서는 절대 빠지지 않는 것이고 우리의 전통이며 특히 이것은 어른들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의미하는 곳에서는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환갑, 회갑 등의 잔치상, 또 그 외의 차례상 어디에서든 반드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와서는 한과를 잘 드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정 드시기 싫으시면 차례상에 올라갔던 것을 드셔도 됩니다. 대신 여러분 꼭 드십시오. 그리고 혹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들은 가능한 따로 한과를 마련하셔서 이것을 꼭 그분들께 선물로 드리세요. 그것은 그동안 나를 낳고 키우시기 위해 고생하셨던 분들에 대한 감사와 존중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것이니 꼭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추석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네 번째는 갈비찜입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은 어디에서나 항상 가장 귀한 자리에서 반드시 준비를 하였던 것이 소고기로 만든 음식입니다. 그중 갈비찜은 최고의 대우를 말하고 또 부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 어디에서나 최고의 대우를 받고 또 부유한 삶을 살자는 의미로 추석에 꼭 먹었던 음식이 바로 갈비찜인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이 음식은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 중에 부와 유일하게 관계가 있는 음식이고 올해는 또 돈을 말하는 해라 여러분들 모두 꼭 드셨으면 하는 음식입니다. 저희 가족도 매번 추석 명절 때마다 이런 의미 때문에 갈비찜을 만들어서 같이 먹곤 합니다. 물론 대가족인 경우 이것이 참 번거롭고 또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굳이 비싼 한우가 아니어도 되니 조금이라도 드시는 것이 어떠실까 싶습니다. 추석에 갈비찜 꼭 드시고 모든 재물복 가득 얻으십시오. 추석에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다섯 번째는 전입니다. 여러분, 기름에 튀긴 음식은 과거 우리 민족에게는 대접한다는 의미를 가진 음식이었습니다. 하여 중요한 손님, 귀한 손님이 오면 항상 솥뚜껑에 전을 튀겨 요리를 하였던 것이 우리 민족의 풍습이었습니다. 조상에 대한 존중과 대우를 의미한다는 것이고, 이 음식을 우리가 먹는 것은 항상 존중과 대우를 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기원한다는 의미로 그러했던 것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차례상에 올렸던 전을 드실 테지만 전이 드시기 싫더라도 꼭 드셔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추석에 차례를 지내시는 분들은 조상님의 은덕을 추모하고 저 세상에서나마 이 세상에 사는 자손들을 지켜달라는 기원을 바치실 텐데요. 그 조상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제사상을 바르게 차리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제사상에 절대 올리지 말아야 하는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끝자에 치자가 들어가는 생선입니다. 바닷고기 중에서 치자로 끝나는 고기와 어짜나 기자로 끝나는 고기가 있습니다. 치자로 끝나는 멸치와 꽁치, 갈치 등은 하급어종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제사상에는 조상님에 대한 예로 최상의 음식을 대접해야 하기에 쓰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대량으로 몰려다니는 생선을 가장 흔하고 천한 생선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 치자로 끝나는 생선은 가치가 없는 것이라고 하여 이것을 상에 올리면 형제와 가족 간의 불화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어와 기자로 끝나는 흰살 생선인 숭어, 민어, 조기 등은 고급 어종으로 여겨 제사상에 주로 사용됩니다. 또 장어나 가물치처럼 비늘이 없는 어종도 부정하다고 여겨 삼가합니다. 이처럼 과거에는 끝자가 어나 기와 같은 생선 중에 비늘이 있고 또 대량으로 잡히지 않는 생선을 최고급으로 여겨 이 생선들을 제사상에 올림으로써 조상을 대우하고 있고 그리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했다고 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복숭아입니다. 여러분, 이 복숭아는 귀신을 쫓는 과일입니다.
그래서 무당이 굿을 할 때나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하여 푸닥거리를 할 때에는 복숭아 나무 가지를 사용하곤 했다고 합니다. 봄에 복숭아 나무가 가장 먼저 양기를 최대치로 머금고 가지를 뻗기 때문에 동쪽으로 뻗은 복숭아 가지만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동쪽으로 뻗은 가지를 쓰는 이유는 태양은 동쪽에서 들기 때문에 가장 먼저 태양이 품고 있는 양기를 흡수하여 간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숭아가 상에 올려지면 조상의 혼이 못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털 달린 것은 부정하다고 해서 최고로 좋은 것만 올리는 귀한 상에 하급으로 여겨지는 복숭아를 제사상에 놓지 않는다고 합니다. 생전에 고인이 아무리 복숭아를 좋아하셨다고 하더라도 절대 제사상에는 복숭아를 올리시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사상에 절대 올리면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마늘이나 고추, 파입니다. 여러분 유교나 불교, 도교 등 동양의 신앙에서는 이 마늘을 음욕을 대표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단군 신화에서도 마늘은 곰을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는 강력한 약초로 여겨져 왔는데 이는 대표적인 양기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현재도 이 마늘을 먹으면 정력이 강해진다라는 이야기가 있으며 이것 때문에 마늘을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렇게 강한 양기를 품은 음식을 제사 음식에 넣게 되면 음기를 가진 영은 다가올 수가 없게 됩니다. 조상님이 감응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의 조상님들을 쫓아버리는 음식이 된다는 것이죠. 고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태양초라고도 하며 장례식장에서도 귀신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듬뿍 풀은 육개장을 먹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로부터 추석이 되기 전 삼 일 동안은 절대 이 행동은 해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람의 모든 복을 앗아가는 것으로 모든 복이 결실을 맺어 드러나는 시기에 이것을 막는 가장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을 하였다는 것이지요. 추석은 조상님께 복을 구하고 또 조상님은 이에 대한 화답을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의 의식이고 예식인 것입니다. 하여 이 기간 동안 이것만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또 이것을 명절 전 금기 사항이라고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추석 삼 일 전 꼭 피해야 되는 행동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명절 전에는 다툼을 피하고 화를 피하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동양학에서는 추석이든 설날이든 명절 전에 가족 간에 불화하는 것을 가장 좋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한 타인에게 한을 만들거나 원성을 듣는 것을 금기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항상 명절이 되기 전 삼 일 전부터는 화가 나도 화를 내지 말아야 하며 또 다툼 거리가 있어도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요즘은 명절 전에 가족 간에 불화가 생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서로 간의 생활 방식이 달라서 그러하기도 하지만 사실 이는 서로를 이해해 주지 못하는 자신의 잘남을 뽐내고 싶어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에서 붙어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올 추석 가족들이 모이시더라도 정말 웬만하면 자식 자랑 또 돈 자랑으로 원성을 듣지 마십시오. 사실 말만 하지 않을 뿐 다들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호사다마라는 것은 지나친 자랑으로 원성을 얻어 이것이 화로 돌아온다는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이라는 점 꼭 잊지 마십시오. 자칫 여러분이 더 크게 얻을 수 있는 운과 복이 이것으로 인해 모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에 금전거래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추석이 되기 전 열흘 동안은 항상 근심과 경계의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계된 것이라면 유독 더 조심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향후에 생기게 될 여러분의 재물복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추석이 끼인 달에는 빗자루 하나라도 남을 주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특히 이 시기는 지출이 많을 것입니다. 항상 이 시기에 돈 문제 주의하시는 여러분 되세요. 세 번째로 여러분 명절 전에는 항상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십시오. 여러분 모든 운과 복은 검소함과 부지런함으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하여 명절이 되기 전에는 늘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해야 하며 또한 평소보다 더 검소하게 생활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절제와 성실인 것이지요. 추석은 모든 복이 결실을 맺는 시기이고 이제부터 그 복이 여러분에게 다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하여 이 삼 일간은 과도한 지출을 삼가시고 더 부지런하라라는 겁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추석은 조상님이 천복을 내리는 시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구하고 운을 구할 때는 항상 과정의 정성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복을 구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올 추석 전에는 꼭 지인이나 친구분에게 전화를 한 통 하십시오.
사람은 정말 의외인 것에 감동을 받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것으로는 절대 그 어떠한 감흥도 줄 수가 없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추석 잘 보내라고 또 행복한 추석 보내라고 친구나 지인분들에게 문자들 다 하실 것입니다. 올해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한 통 하십시오. 직접 전화를 하셔서 추석 지나고 얼굴 한번 보자고 또 추석 잘 보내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되면 정말 상대는 의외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맞습니다. 의외의 작은 정성 하나 성의 하나가 타인들에게 여러분을 각인시키는 것이며 또한 이것이 바로 나중에 인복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에 집안 대청소는 꼭 하십시오. 추석은 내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으며 그로 인해 성과가 생겼으니 이것에 대해 부모님이나 조상님에게 감사를 표한다. 또 고마움을 표한다는 의미와 그리고 내가 정성껏 차린 음식과 마음으로 복과 운을 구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날입니다. 풍수에서는 명절 전 집안 대청소를 하는 것을 무조건적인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이는 명절에 내 집에 손님이 올 것이니 깨끗하게 대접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한 복과 운이 깨끗한 곳으로 들어오니 일 년 중 기운이 가장 좋은 날 깨끗한 모습으로 운과 복을 얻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꼭 추석 전에 대청소를 한번 하시고 추석을 맞아보세요. 분명 여러분은 정말 좋은 운과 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추석 전 삼 일간은 음주가무 향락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명절 전 절대적인 금기 사항이 바로 향락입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오는 모든 복을 차버리는 행동이 됩니다. 특히 추석 전에는 벼슬아치들의 주연도 금지했다는 것. 이것은 왕조실록뿐 아니라 세종실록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추석은 축제이니 축제 전에 또 다른 축제를 하면 안 된다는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죄를 지내고 복을 구하고 운을 구하는 날이니만큼 다른 시기보다 자중하고 근신해야 할 이유가 충분했기에 그러했던 거예요. 여러분 절대 이제부터 추석이 되기 전까지 과한 음주 또 과한 향락은 무조건 피하시도록 하세요. 복은 마음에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절대 늘어진 마음으로 조상을 뵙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올해는 유독 여름이 긴 느낌입니다. 아직 날씨는 무덥지만 결실의 계절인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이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일은 잠시 내려두시고 둥근 보름달처럼 가족 간의 애정으로 꽉 찬, 그리고 이웃과 따뜻한 정을 나누시는 훈훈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